우리 포린이 여러분들 모두 준비됐나요? 준비됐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포린이 여러분. 포린이 여러분들을 포인트 만수르로 만들어줄 난 누구? 바로 포인트 마스터 효정 언니예요. 요즘 대세 중에 대세 중에 대세로 떠오르는 게 바로 앱테크잖아요. 그 중에서도 최강자가 있었으니 바로 엘포인트 앱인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 제 삼 강의 주제는 앱테크 준비하기. 준비되셨나요? 그럼 지금부터 효정 언니와 Follow follow me! 평소 사용하는 각 앱스토어에서 한글로 엘포인트 또는 영어로 엘포인트를 검색하면 와, 이렇게 엘포인트 앱을 다운받을 수 있답니다. 안드로이드, iOS 모두 가능해요. 어때요? 참 쉽죠? 엘포인트 앱테크를 위해 꼭꼭꼭꼭 거쳐야 하는 과정이 있는데요. 바로 회원가입입니다. 하, 어딜 가나 늘 잊고 늘 귀찮은 거죠. 그렇지만 효정 언니가 차근차근 알려줄 테니까 천천히 따라와 주세요. 일단 엘포인트 앱을 켜시고요.
로그인 들어가시면 아래 회원가입이 뜨는데 눌러주세요. 휴대폰 인증 보이시나요? 눌러주세요. 이름 써주시고 주민등록번호 입력해주시고 휴대폰 번호 해서 인증 요청. 인증을 요청해볼까요?
어, 어, 드디어 다 했네. 어. 회원가입을 했는데도 혜택 안내를 제대로 받지 못했다면 여러분, 그건 효정 언니가 해결해 줄게요. 회원 정보를 수정하셔야 되는데요. 눈 크게 뜨고 잘 따라오세요. 수정 방법은 우측 상단 선택, 마이 L 클릭, 맨 아래 하단의 회원정보 수정 선택, 휴대폰 본인 인증하고 약관에서 개인정보의 선택적인 사항에 대한 수집 이용 동의, 제삼자 제공에 대한 동의, 그리고 맨 아래 마케팅 정보 수신 동의 체크. 우리 포린이 여러분들 본격적인 앱테크 세상으로 놀러갈 준비됐나요? 진정한 포인트 만수르가 되는 세상으로 같이 떠나볼 거예요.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만나요, 포린이 여러분. 안녕! 여러분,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은 필수예요.